오늘 알아볼 신발은 편하면서 이쁠 순 없을까? 의 2탄 프레쉬폼 워킹화 1880V1입니다. 찐 리뷰. 뉴발란스의 대표 colorway와 소재 조합으로 캐주얼한 무드를 가지고 있으며 동피 스웨이드를 통해 더욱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줍니다. Cushioning insole로 폭신함을 극대화시켰으며 특별한 molded insert가 힐쪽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보이는 것과 같이 다른 insole과는 다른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워킹 시 더욱 편안한 착화감을 줍니다. 두툼한 inner pad와 ASYM heel counter 사용으로 보행 시 발의 흔들림을 최소화하였는데 ASYM heel counter는 자세히 보시면 비대칭으로 제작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내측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내측이 외측보다 높게 제작되었습니다. 프레시폼 midsole을 사용하였으며 안정성이 필요한 부분에는 더 큰 육각형 모양을, 유연성이 필요한 부분엔 작은 육각형을 사용하여 더욱 편안한 착화감과 장거리 워킹을 위한 프리미엄 cushioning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엔듀런스와 워킹 스트라이크 패스를 사용하였으며 힐쪽 endurance 사용으로 내구성을 높였고 워킹 스트라이크 패스를 통해 장거리 워킹 시에도 올바른 걸음을 유도하며 편안함을 함께 제공합니다. 개인적인 착화 느낌은 신발 길이는 생각보다 여유 있는 편이며 발볼은 본인 뒤볼 기준 딱 맞는 느낌입니다. 워킹화 880보다 전체적으로 폭신한 느낌이고 발볼에 맞춰 사이즈는 반업 추천. 이처럼 또 다른 매력을 가진 워킹화 1880 편하면서도 이쁠 순 없을까? 의 끝판왕, 장시간 걷는 여행용으로도 좋으며 커플 신발로 선물용으로도 좋으며 재구매율이 높은 이 신발 신어보시겠어요?